아, 이미 동경을 찾기 시작했는데요. 자, 대한민국 최고의 보컬리스트 박효신 씨. 어떤 사람도 웬만큼 도전하지 않는다는 신의 음역대. 또 좋아하셨는지 좀 궁금할 것 같아요, 팬분들께서. 동경 야생화라는 건 없어요, 선생님. 동경은 동경이고 야생화는 야생화고. <laughs> 선생님, 동경 야생화는 그 짬뽕이에요, 노래가. 아, 야생화로 가는 건가요? 아, 오늘 굉장히 좋은 날이네요. 네. 여러분, 축하드려요. 좋은 날이에요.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
네. 김남길 씨 갑시다. 예, 야생화 가봅시다.
사실 이거 아예 계획이 없었던 거거든요.
예. 아, 진짜 김남길 씨 가봅시다.
아니 이 노래는 사실 이 노래는 몇 년 전에 준비를 사실은 되게 열심히 했었던 노래였는데 그때 <laughs>
네.
한 글자가 안 올라가가지고 동경야생화 약간 좀.
그쵸.
아니 여러분 제가 제가 그 우리 박효신 대장이잖아요. 근데 <laughs> 제가 웬간하면 난 할 수 있어. 야, 씨, 내가 해볼 수 있어 이러는데 <laughs>
그럼 처음에 좀 시작만 해봐요. 남길, 김남길 시작만 해봐요.
아니 지, 그쵸. 지금 여기서 이러시는 건데 사실 박효신 씨도 라이벌이에요.
네. 아,
되게 겸손한 척하는 거예요.
아유
연습실에서는 다 라이벌이, 이 다 라이벌이에요.
그쵸, 그쵸. 누가 오든 해보자.
예.
김남길 씨 답죠.
그쵸.
붙어보자. 팬미팅에서 붙어봐야죠.
아니 동경 왜 키를 낮춰요? 아니 아까 두 키 내린 거 봤는데 잠깐 끊을게요. 다시 할게요.